이번 시간에는 초성, 중성, 종성을 입력하면 글자를 조합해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글 분해기 만드는 방법을 시청하셨다는 가정하에 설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직 시청하시지 않으셨다면 반드시 분해기를 먼저 시청해주세요. 한글 분해기처럼 여섯 개의 변수가 필요합니다. 먼저 초성을 입력받겠습니다. 그리고 그 초성이 몇 번째 글자인지 변수에 담아줍니다. 중성과 종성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변수에 지정해줍니다. 이제 이를 이용하여 몇 번째 글자인지 구해주면 됩니다. 오백팔십팔과 이십팔인 이유는 한글 분해기 때와 같습니다. 이제 몇 번째 글자인지 구하였습니다. 해당하는 글자를 찾아주겠습니다. 한글 분해기를 만들 때 다운받았던 텍스트 파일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잘 실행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